안녕하세요. 슈퍼개미 이세무사티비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면서 제일 궁금해하는 것에 대한 해답을 제가 가르쳐 드리려고 주식 투자 고수 한 분을 모셨는데요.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연구팀장으로 계시는 몽당연필 김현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간단하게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현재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에서 연구팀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 몽당연필이라고 합니다.
정말 찐백조님들이라면 얼굴 딱 보자마자 아셔야 돼요. 왜? 매주 영상을 올려주시거든요. 어, 매주 어떤 영상을 올려주시죠?
유튜브에는 이제 주간 상승률 탑 삼십을 영상을 찍고 있고요. 상승률 탑 삼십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료를 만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또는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카페에 가입을 하셨다면 한 번 이상은 몽당연필님의 글을 보셨거나 또는 한 번 이상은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서두에도 말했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주식 투자 공부하면 진짜 잘해요. 왜냐면 제가 최근 한 이, 삼 년 동안 책을 한 세 권 쓰고 또 유튜브 활동도 열심히 하니까 많은 인터뷰를 해왔거든요. 근데 그 인터뷰 질문에 공통된 게 몇 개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정말 주식 투자 공부하면 되냐? 그게 너무 궁금해 하신 거야. 공부 해보시지도 않고 그게 궁금해한 거죠. 왜냐면 공부하면 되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궁금해 한다는 건 아직 공부를 안 해본 건데, 어쨌든 그래도 제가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고 싶은 거죠. 저도 이십 년 동안 공부 열심히 해서 성공 투자를 했는데, 우리 몽당연필님도 어, 사실은 사연이 있어요. 저랑 사회 나와서 어, 주식 잘하시네요 서로 이렇게 인사한 게 아니고요. 우리 몽당연필님도 원래 혼자 주식을 하던 시기가 있었고 저한테 좀 영향을 받은 시기가 있었는데, 저랑 만나기 전에도 주식 투자를 하셨었지만 그때는 본업이 따로 있으셨죠.
네. 주식을 한 지는 연수로만 따지면 진짜 구 년, 십 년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정립된 시기는 이제 대표님을 만나고 정립이 된 거고, 그 전에 본업은 저는 부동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시고 그리고 공인중개사 업을 실제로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동산 전문가신 거죠.
네네.
근데 부동산 전문 활동을 하시면서 주식도 같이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 주식 투자했을 때는 어떤 공부를 했었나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백조분들 대다수의 이제 초보 투자자분들이 책을 많이 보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있는데 저도 똑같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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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십 년 전에 그 당시에 볼 수 있는 책들을 많이 보고, 그 다음에 똑같이 인터넷으로, 어, 자료도 찾아보고 여러 가지 다 해봤는데요. 최종적으로 저는 정립이 된 시기는 첫 번째 책 삼박자 투자법에서, 그 전에는 수많은 함정이 많았죠. 가치투자의 함정도 빠져보고 테마주의 함정도 빠져보고, 그런 것들이 지금이 정립된 시기에 와서는 조금이라도 좀 빨리 시작했으면, 그 다음에 함정에 빠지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 시작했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경험도 많이 쌓이고 이론도 수익도 많이 쌓였을 텐데, 이런 이제 욕심이 조금 들기도 하죠.
근데 사실은 우리 영상 보시는 백조님들보다 나이가 훨씬 어리세요.
네.
<laughs> 지금 아직 삼십 대 후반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뭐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을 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우리 백조님들 시청자 연령이 뭐 이렇게 육십 대도 있으시고 칠십 대도 있으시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은 절대 늦은 것도 아니고요. 그러면은 공인중개사 하시면서 주식 하실 때는 막연하게 아, 주식 투자 이제 공부하면 잘할 수 있나? 뭐 이러면서 책도 보고 하신 거잖아요. 근데 지금 저를 만난 이후로 그래도 좀 구체적으로, 어, 공부를 하면 주식 투자 성공할 수 있다라는 좀 확신이 생기셨나요?
네. 저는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건데요.
음.
백조님들과 제일 다른 점은 실천을 한다는 거, 행동을 한다는 거거든요. 매일매일 리포트 읽어주고요. 그 다음에 매일매일 주식에 관련된 책들도 많이 읽어주고요. 똑같이 어떠한 자료를 찾더라도 기록을 하는 습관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뭐 삼 년이면 삼 년, 삼 년치 기록이 쌓이고 그게 경험이 되고 대표님 만나서 이론 부분도 보강이 되고 이론과 경험이 같이 접목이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익은 이렇게 따라 올라오는 구조로 현재 이렇게 쭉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연이나 뭐 책에서 늘 강조하듯이 제가 뭐 증권사 리포트 꼭 읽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러면서 제가 꼭 덧붙여 이렇게 말해도 안 읽으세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게 그런 거죠. 실행을 했다라는 거. 그래서 삼 년 동안 매일 아침마다 거-, 어떻게 검증되냐고요? 밸런스투자 아카데미 카페 가보시면 알아요. 매일 아침마다 몽당연필님께서 어, 아침에 볼만한 읽을 거리를 딱 올려주시거든요. 리포트를 보고 정리를 한 거죠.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리포트를 보시고, 또 장이 마감하면 매일 장 마감하자마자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사이에 그날의 상승률 탑 삼십을 올려드려요. 그러면 제가 늘 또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상승한 종목에서 왜 상승했는지를 찾는 연습을 하면 그 종목을 직접 공략할 수도 있고 또 그 종목에 파생되는 주변 종목들을 공략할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아침에 증권사 리포트를 보고 장마감하고 상승 종목을 분석했는데 종목 선정을 못하는 거는 진짜 히-, 어려운 거예요. 뭐 예전에 이세돌 프로기사가 자신이 없습니다. 질 자신이 없습니다. 이 명언이 있잖아요. 아침에 증권사 리포트 보고 저녁에 상승률 상에 공부하면 종목 선정 진짜 못할 자신이 없는 거죠. 못할 수가 없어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몽당연필님이 그래도 저와 함께 밸런스투자 아카데미라는 카페, 그리고 또 교육 회사를 운영을 같이 제가 하면서 코칭도 하고 해서 지금 삼 년 동안 어, 굉장히 좀 올바른 길로 저는 주식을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요.
오늘 처음에 질문했던 주식 투자 공부하면 잘할 수 있나요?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도와주는 방법들이 지금 여러 가지 플랫폼을 통해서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처음엔 블로그를 했었거든요. 블로그에서 무료로 다 이런 컨텐츠들을 만들어서 읽게 만들었고, 또 책을 썼고, 또 유튜브에서 어, 이런 영상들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요. 지금 유튜브 영상에는 삼박자 투자법하고 슈퍼개미 왕초보 주식 수업하고 부자의 공식 경제학 부분에 대한 무료 동영상이 다 있어요. 그런 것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우리 카페에 우리 몽당연필님께서 어, 아침에 증권사 시황이랄지 또는 저녁에 상승률 삼십이에 대한 분석들이랄지 이런 거를 매일 보시면 그게 공부예요. 그러니까 뭘 공부해야 될지 모른다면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고, 또 공부하면 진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어, 성공할 수 있어요. 그거는 제가 보증하고 또 저와 함께 공부하고 있는 어, 우리 몽당연필님이 보증하는 거죠. 그리고 또 추가로 우리 밸런스투자 아카데미 연구팀장님이시니까 밸런스투자 아카데미 교육 기관에서는 어떤 교육을 해, 하는지 아주 간략하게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는 이론 과정과 실전 과정을 병행을 하고 있고요. 주식 투자자는 이론에만 너무 포커스를 맞춰도 안 되고 실전이 빈약해도 안 되는 능력치를 계속 많이 쌓아야 되는 그런 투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에서는 이론을 열심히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가치적 측면, 재료적 측면, 차트적인 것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한쪽 실전에서는 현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순환을 항상 느끼실 수 있도록 장중 트레이딩 반이라든지 뭐 탑삼십 정보 분석반이라든지 대표님이 하고 계시는 종목 선정과 포트폴리오 운영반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채로운 카테고리로 어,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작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조금 망설이고 있으신 분들 있으면 저희가 설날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이벤트들도 같이 지금 하고 있는 상태니까요. 카페도 많이 봐주시고 유튜브도 많이 봐주시고 저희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사이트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몽당연필님이 말씀하신 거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결국은 주식 투자는 이론과 실전이니까 그 두 가지를 다 저희는 같이 공부를 한다. 어, 그리고 저희는 리딩 업체가 아니라서요. 뭐 A 종목을 만 원에 사서 만 천 원에 파세요. 이런 교육은 없습니다. 리딩 업체가 아니에요. 다만 여러분들이 어, 실전적으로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고 포트폴리오 어떻게 운영하고 또는 트레이딩은 어떻게 하고 또는 정보 분석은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는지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물고기 내놔 하실 분들은 교육 안 보셔도 됩니다. 물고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 물고기 잡는 그물을 드릴 테니까 그 그물이 필요하신 분 또는 낚싯대가 필요하신 분들은 와서 그물과 낚싯대를 가져가시면 돼요. 그리고 몽당연필님께서 지금 우리 설 연휴를 맞이해서 좀 어떤 그런 이벤트가 있다고 하셨는데 그 중에 저는 또 보는 게 온라인 교육은 좀 한계가 있죠. 온라인 교육은 사실은 답답한 걸 누구한테 물어볼 수가 없어. 근데 요즘 주린이들 중에 진짜 주린이, 찐 주린이들은 뭐 진짜 에이치티에스 하나 깔 때부터 해서 뭐 증권사를 어디 만들어야 되는지, 뭐 주문을 어떻게 넣는지, 뭐 시장가가 뭔지, 재무제표가 뭔지 너무나 모르는 용어들. 그러니까 저는 주식 투자가 처음 하신 분들 어려운 이유가 용어 하나하나가 뭐 모르니까 뭐 설명을 일 분을 해주면 그 중에 모르는 용어가 다섯 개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뭐 과외를 안 받으면 사실은 진도가 빨리빨리 안 나가는 거죠. 매일 똑같은 얘기를 들어도 뭔 말인지 이렇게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일 대일 과외 프로그램이 하나 런칭이 됐다고 제가 봤는데, 어쨌든 자막으로 다 이렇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밸런스투자 아카데미 연구팀장님이신 어, 몽당연필님한테 어, 안내 전화 하시면 어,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나요?
네, 저는 뭐 말이 좀 느린 만큼 친절하게.
<laughs> 어, 어, 야, 내가 입이 근질근질했거든요, 사실은. 어, 왜 근질근질했냐면, 이제 우리 영상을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는 몽당연필님을 대변하자면, 원래 약간 말이 느리세요. 또 신뢰감은 가잖아요. 안녕하세요, 몽당연필입니다. 이렇게 이 말투도 굉장히 신뢰가 가요. 그래서 우리 몽당연필님 말, 말이 좀 느린 거는 이해해 주시고, 또 우리 보시는 분들도 조금 답답하신 것도 저는 이해해요. 저도 좀 말이 빠르고 성격이 빠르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배속으로 이렇게 아마 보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유튜브를. 그래서 좀 그런 기능을 이용하셔서 빨리 보시고, 어, 우리 몽당연필님한테 좀 말 느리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세요. 어쨌든 그래서 느린 말투로 상담은 잘 해주시나요?
네, 요새 들어서 굉장히 많이 상담 전화가 오고 있고요.
음. 음, 음,
생각보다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좀 가르쳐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런 니즈를 많이 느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대표님과 상의해서 어, 오프라인 일 대일 과외 형식의 지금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고요. 상담 전화를 주시면 과외 받으셔야 되는지 안 받으셔야 되는지, 그리고 뭐 현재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뭐 포트폴리오라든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일단 주식을 잘 하시는 분한테 우리가 비법을 전수하는 교육이 아니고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 또는 이제 시작했는데 너무 어려우신 분한테 초보자들 주린이 탈출하는 정도의, 어, 그런 교육 프로그램이니까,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내 나가는 것과 또 이렇게 상담 전화로서 한번, 어, 궁금증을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매주 고생해 주시는 몽당연필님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인터뷰식으로 했는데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시죠.
목표를 가지고 무던히 무소의 뿔처럼 가는 것처럼 저는 가고 있고요. 제 목표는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정말 일 년, 이 년, 삼 년 넘어가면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늦지 않았고요. 실천을 하십시오. 네.
처음에 했던 질문, 주식 투자 공부하면 잘할 수 있나요? 있습니다. 자, 우리 백조 여러분들, 어, 공부하는데 힘드시, 힘드시다고요? 어, 몽당연필님과 상의하시죠. 지금까지 우리 몽당연필님 그리고 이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